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78편 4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58쪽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현재 우리 가좌제일교회의 교회학교 여름 사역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 교회학교가 총 몇 개 부서일까요? 손가락으로 한번 정답을 맞춰보시겠습니까? 교육위원장님 손을 내리십시오. <laughs> 예, 다른 분들 몇 개 부서일까요? 5개 부서입니다. 이름이 새로 생겼습니다. 아시죠? 진짜 아십니까? <laughs> 예, 한번 이쯤 되면은 외울 때가 됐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외워지는 것이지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서 뭘까요? 꿈지락입니다. 0에서 4세. 예전에는 영유아부라고 했던 부서입니다. 순 우리말 꼼지락이라는 단어에서 이름이 왔습니다. 꼼지락은 몸을 천천히 움직이는 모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순 우리말이죠. 우리 아기들이 예배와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천천히 꼼지락꼼지락 자라나기를 바라는 소망을 가지고 영유아부의 이름을 꿈지락이라고 붙였습니다. 외우기 쉬우시죠? 다음에 제가 가다가 영유아부 이름이 뭘로 바뀌었죠? 이렇게 아무나 자꾸 물어보겠습니다. 저를 피하시면 안 되는 거죠. 다음 부서가 어디일까요?
아, 예, 굉장히 훌륭합니다. 꿈틀이입니다. 몇 살부터 몇 살까지일까요? 지금 약간 제가 꿈틀이 예배 인도하고 있는 느낌인데, 자, 5에서 7세입니다. 예전에는 유치부라고 했었습니다. 꿈틀이에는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와 신앙교육을 통해서 꿈틀 꿈틀 신앙이 꿈틀대기를 바라는 소망으로 이름이 지어졌고, 꿈틀대는 신앙이 자라나서 트리, 글로벌 시대죠? 뜻이 뭘까요? 나무, 나무처럼 열매 맺는 나무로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꿈틀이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지은 게 아니고요, 같이 협의해서 지었습니다. 세 번째, 꿈마루. 네, 꿈마루입니다. 8에서 13세, 예전에는 아동부라고 했었던 부서입니다. 마루. 마루는 순 우리말로 넓은 공간을 의미합니다. 꿈틀대고 꿈지락대며 신앙이 자라난 아이들이 교회와 같이 넓은 마루에서 하나님의 꿈을 마음껏 꾸고 그들의 신앙이 마음껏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꿈마루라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뭘까요? 이제 더 묻지 않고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 번째 부서는 꿈 하나입니다. 14에서 19세, 예전에 청소년부 또는 학생회라고 했던 부서입니다. 하나라는 단어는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사람이라는 뜻을 의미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에 이 아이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정체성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렇게 세워가기를, 하나님의 꿈을 꾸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꿈 하나라고 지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디가 있을까요? 청년부입니다. 청년부의 이름이 벌써 나와버렸죠? 청년부 이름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세이플러스. 세이플러스가 뭐의 약자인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나와 있습니다. 뭐의 약자일까요? 새벽이슬. 우리 청년들이 지은 이름입니다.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결단이 담겨있는 이름인 것입니다. 이렇게 5개의 부서가 있고요.
이제는 외우시겠지요? 예. 첫 번째, 꿈지락. 두 번째, 꿈틀이. 세 번째, 꿈마루. 네 번째, 꿈하나. 다섯 번째, 맞습니다. 100점입니다. 저는 아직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의 마음을 정확히 다 알지는 못합니다. 가늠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확실히 아는 한 가지는 있습니다. 뭐냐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부모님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망하기를 바라시는 부모님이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또는 잘 되더라도 나보다는 살짝 못됐으면 하는 부모님들이 있으세요? 없을 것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데 자녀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아파트 사고 그게 막 집값이 떠오르면은 배가 아픈 부모님들 계십니까? 없습니다. 자녀가 잘 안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 없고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자녀가 자라는 과정들을 살펴보면은 잘 자라기를 바라는 과정으로 살펴보면 각각 일정한 단계가 있더라는 것을 떠올려 보면은 생각이 나실 겁니다. 어린아이가 갑자기 어느 날 술술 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소름 돋지 않으시겠습니까? 갑자기 2살 되더니 엄마 밥 주세요. 놀라실 겁니다. 아이가 어버버버 하다가 단어를 말하고 수식어가 붙고 문장이 길어지는 것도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발달에도 이 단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모세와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조상처럼 갑자기 아이가 예배한다면 모두가 화들짝 놀랄 것입니다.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으니까 주일 오전에도 꿈지락에서, 꿈틀이에서, 꿈마루에서, 꿈하나에서 청년들이 각 시간에 각각의 장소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단계가 없다면 주일 오전에 여기서 한 번에 모여서 예배 드리면 장소도 절약되고 인력도 절약되고 전기 사용료도 절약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각각의 단계가 있기 때문에 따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 학교가 따로 나뉘어져서 예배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른 예배를 위해서 아이를 잠깐 맡아주는 공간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른들이 무슨 봉사를 하기 위해서, 찬양대를 하기 위해서 그 시간에 아이를 데리고 있을 수가 없으니 각각의 나이에 맞게 잠깐 아이들 봐주는 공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이의 단어에 맞게, 아이의 수준에 맞게, 사고 단계에 맞게 그 가장 적절한 단어로, 프로그램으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각각의 장소에서 예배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교육부서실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간혹 각 부서의 예배를 뭔가 마치 탁아소처럼 여길 때야 할 수 있는 말들을 듣다 보면은 선생님들이나 교육자들이 힘이 쫙 빠집니다. 믿음의 부모님들 계시고 믿음의 조부모님들 계십니다. 교회 학교는 탁아소입니까? 탁아소입니까? 탁아소가 절대 아닙니다. 이 자리, 주일 3부 예배, 2부 예배, 1부 예배와 동일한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중요한 자리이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의 이야기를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여러분의 자녀 또는 여러분의 손주가 여러분보다 신앙생활을 더 잘하기를 바라십니까? 정말 그러십니까? 혹시나 나는 어쩌다 보니 너무 깊이 발을 담궜는데 내 자녀는 적당히 발 빼고 지 살 길 잘 찾아서 적당히 신앙생활 하기를 바라는 부모님들 안 계시죠? 시편 78편 4절을 보면은 오늘 처음 본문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무엇을 숨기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3절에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우리 조상들이, 우리 선조들이, 우리 신앙의 선생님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나에게 전해주어서 알고 있는 것, 그것을 우리 자손에게 숨기지 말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들을 후대 자손들에게 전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서 쓰이는 숨긴다라는 동사는 키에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여기 안에는 사라진다 또는 희미해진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찬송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사적들이 후대에 전하지 않는다면 후대에 가서는 사라진다, 희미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만 잘 믿고 우리만 잘 하다가 이 아름답고 좋은 성전 우리만 잘 사용하다가 후대에 가서 이게 잊혀진다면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기뻐하시겠습니까? 너 참 잘했다. 과연 칭찬해 주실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후대는 잊어버리고, 그런 일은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회가 있는 대로 교회 학교를 위한 기도와 협력을 요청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중직자 또는 봉사자 분들 중에 자녀가 신앙생활 하지 않는 분들 우리 교회에는 과연 없을까요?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교회 학교를 향해서 주신 정확한 지침들이 있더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마음에 품고 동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에 외웠던 교회 학교의 5개 부서를 순서대로 할 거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이번에 확실히 외우시길 바랍니다. 먼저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자, 퀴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부서 뭡니까? 꼼지락 아닙니다. 자, 꼼지락, 꿈틀이. 0에서 7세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시기입니다. 감각적으로 만지고 보고 느끼고 냄새 맡고 이런 것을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형성해 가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주일 오전 11시 반에 대예배역에 앉혀놓으면 예배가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 각 부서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꿈지락과 꿈틀이의 성경학교를 돌아보면은 가장 많이 들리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평소에 예배 시간에 가보면 우와, 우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와. 자, 이 동심을 유지하신 상태로 제가 꿈지락과 꿈틀이의 예배를 재현할 테니 여러분들이 우와라는 감탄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아이들에게 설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모세가 손을 들자 하나님이 바람을 일으켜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어요. 우와. 예수님이 기도하시자 떡이랑 생선 요리가 바구니에서 계속 나왔어요. 와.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과 하나님의 능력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칠 때 아이들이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그죠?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 우와, 하나님 완전 좋아. 이렇게 아이들의 신앙이 꿈지락되고 꿈틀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서 뭐죠? 세 번째 부서네요. 자, 꿈마루입니다. 이제 확실히 외우신 것 같습니다. 5절 다시 한번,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꿈마루는 8에서 13세의 아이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데 이 시기의 아이들은 법칙을 배우고 규칙을 배웁니다. 사회적으로 약속된 규정들을 배우는 것이죠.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아, 잘했어 칭찬도 듣고 때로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따끔한 지적도 들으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삶의 방식들, 규칙들, 법칙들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도를 정하시고 자손에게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꿈마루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이 시기에 옳고 그름을 배워갑니다. 꿈마루에 사는 많은 인상적인 활동이 있는데 제가 굉장히 인상적인 게 있었습니다. 담당 교육자인 이창신 목사님이 원래 발성이 좀 큰데 막 이렇게 얘기하셔요. 꿈마루가 좋아하는 말씀 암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우와! 우와! 제가 놀라 나자빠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죠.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억을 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 시기에 배우는 것입니다. 배우면서 마음껏 마루에서 뛰고 넓은 공간에서 하나님의 꿈을 꾸는 아이들이 꿈마루. 외우셨죠? 꿈지락 꿈틀이 꿈마루. 이제 반복은 더 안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일이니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후대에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한 절 안에 알게 하고 일러라, 가르쳐라 두 번이나 반복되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한 일이니까 강조하는 것이죠. 이렇게 잘 배우고 신앙이 꿈틀대고 꿈지락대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간 아이들이 7절에 이렇게 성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꿈마루 다음 부서가 꿈하나. 제가 꿈하나 못 외우셨으면 좀 섭섭할 뻔했는데 청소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사춘기죠. 인생의 첫 시련을 만나는 시기들입니다.
작은 바람에도 감정에 휘둘리고요. 자존감이 낮아졌다, 높아졌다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누구인지 찾아가는 시기예요. 세상의 가치관들이 굉장히 쉽게 파고드는 시기가 이 사춘기 꿈 하나의 시기입니다. 세상의 것들에 자기 삶의 전부를 걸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그러므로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 행하신 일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꿈 하나에서 말씀을 통해 가르치고 함께 지켜나갈 수 있는 친구를 만나고 선생님을 만나고 공동체로 함께 신앙생활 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꿈지락, 꿈틀이, 꿈마루, 꿈 하나, 어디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있습니까? 과연 이게 탁아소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청소년기에 이르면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도록 해야 되는데 많은 부모님들, 우리 교회는 없지만 많은 부모님들, 많은 조부모님들이 이 시기에 잠깐 소망을 대학에 뒀다가 잠깐 소망을 수능에 뒀다가 대학 가면 다시 하나님께 옮길 것을 기대하는 부모님들, 조부모님들이 있기는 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과연 정말 중요한 때에 소망을 다른 곳에 두었던 아이들이 그걸 다시 가지고 와서 지켜나갈 수 있겠습니까? 4에서 7절을 통해서 꿈지락에서 꿈 하나까지 잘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서가 어디겠습니까? 맞습니다. C 플러스 청년부입니다. 8절 졸음도 깨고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조금 문장이 좀 어렵죠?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다. 좀 어려우니까 제가 좀 하려 한다라는 말로 한번 바꿔서 써봤는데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청년들을 마음이 정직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세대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그러한 세대로 믿음이 성장해서 그 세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교회 학교가 있는 것이고 신앙교육을 하는 것이고 각 부서에 흩어져서 연령에 맞게 예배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기는 완성된 시기가 아닙니다. 삶의 문제와 파도, 온갖 시련을 온몸으로 겪으면서 또 한 번 성장해 나가는 시기입니다. 좌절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부에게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에 참 귀한 청년들이 많습니다. 이미 곳곳에서 정직하게 하나님께 충성하는 청년들이 이미 우리 가좌 공동체 안에도 참으로 많습니다. 5부 예배 안에도 살펴보시면은 곳곳에 있습니다. 아침 첫 시간 각 시간별 방송실에서, 2부 꿈 하나 교사로, 3부 꿈지라 꿈트리 꿈마루 교사로, 각부 찬양대 안의 반주자로 또는 찬양대원으로, 4부 청년 예배 각종 리더와 역할로, 5부 예배까지 각 예배 시간을 섬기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청년들 우리 가좌 공동체 안에도 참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 청년들의 무거운 거 들어야 될 때만 찾지 마시고, 힘써야 될 때만 찾지 마시고, 지나가는 청년들 보이면은 칭찬도 한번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조금 전 2시부터 여기서 청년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3시 반에 오지 마시고요, 좀 일찍 와서 저 뒤에 앉아서 청년들 예배 드리는 것도 한번 보면서 위에서 기도도 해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정직하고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믿음의 세대가 세워지는 일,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좌 공동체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온 핵심 단어들이 있습니다. 바로 전하라, 알리라, 알게 하라, 숨겨지지 아니하도록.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하고 계신 노력을 절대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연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나만 맡은 일 잘 하면은 그만일까요? 교회 학교 교사로 할 수가 없다면 내 자녀, 내 손주의 신앙만큼이라도 관심을 갖고 아이들이 신앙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권고 드리는 게 아니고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가좌 공동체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사랑이 우리 자녀 세대에게 숨겨지거나 희미해지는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육상에 다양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계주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팀당 4명의 주자가 순서를 정해서 이어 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주 종목의 성패가 결정적으로 어디서 갈리는지 아십니까? 바로 길이 30cm, 무게 500g짜리 알루미늄 바통에서 꽤 많은 부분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기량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제가 시청각 자료를 위해서 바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만한 거 하나, 이거 잘못 전달하면은 못 이기는 것이 계주입니다. 그만큼 바통 터치가 핵심이라. 바통 터치의 핵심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절묘한 호흡이 있습니다. 각자가 자기 할 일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잘 타이밍을 맞추고 적절한 시점에 전달하는 것, 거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잘 주고 잘 이어받는 것. 우리는 우리의 레이스, 우리의 봉사, 우리 세대의 교회만 잘 유지하는 것으로 절대로 우리의 사명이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내 거리만 잘 달리는 것 생각하면 절대로 바통 터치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어받아야 할 주자를 잘 보고 타이밍을 잘 맞추어서 전달하는 것, 호흡이 잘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학교에만 이 일을 맡겨서도 안 됩니다. 교회 학교와 가정의 부모님들, 조부모님들, 온 교회가 협력할 때에 이 믿음의 바통이 다음 세대에게 잘 전달되는 것입니다. 호흡이 맞아떨어질 때 제대로 된 바통을 전달할 수 있고 우리 자녀가 잘 양육받고 훈련받아 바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바통 터치까지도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우리 손주가, 우리 다음 세대가 나보다, 우리 세대보다 더 신앙생활 잘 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제대로 된 바통 터치까지도 우리의 사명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의 다짐과 결단을 담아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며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러 알게 하라, 알리라, 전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이어지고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좌 공동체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다음 세대에 숨겨지지 않고 희미해지지 않고 더욱 뚜렷해지며 확고해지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